자, 여기 보니까 이게 주어 나왔고요. 문어는 어떻대? 더 복잡해. 이 주격보어로 나와 있는 거예요. 우선 먼저 컴마 치고 나왔다라는 겁니다. 이걸 이제 뭐라고 그러냐면 소위 계속적용법이에요. 여러분들이 계속적용법을 어떤 식으로 인식해야 되냐면, 자, 형태상으로는 콤마가 나옵니다. 일 번 조건. 뭐가 나온다고요? 콤마가 나온다 라는 조건이 붙어요. 두 번째 계속용법의 활용도는 뭐냐면, 자, 뭘로 바꾸냐면 이 번 접속사 플러스 뭘로 바꾼다? 대명사로 바꾼다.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로 바꾼다. 대표적인 대명사가 바로 뭐다? it다. it다. 이걸로 끝나면 안 돼요. 자, 여기에 가장 큰 핵심적인 키워드는 뭐냐면 바로 선행사 설명이야. 선행사를 설명한다야. 수식한다가 아니라 설명. 이게 핵심이야. 그럼 얘들아 바꿔봐. 이제 뭐로 바꾸냐면 이걸로 바꿔봐. and it로 바꿀게. 그리고 그것은 이렇게 바꿨으니까 여기 단수일 거 아니야. s가 붙었을 거 아니야. 이렇게. 요건 또 뭐냐 말이야. 이건 가목적어야 얘들아. 요건 가목적어야. 그럼 진목적어 나와야 돼. 어, 여기 지금 목적보어로 동사가 완전 나와. 그 다음에 여기가 뭐야? 여기가 그래, 이게 진목이야. 그럼 끝난 거야, 분석. 근데 중요한 거는 it가 뭔지 찾아내야 된단 말이야. 아, 앞에 전체를 받을 수 있어요. 데리고 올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꾸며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꼭 단지 명사가 선행사가 되는 게 아니에요. Written language가 바로 뭐야? 더 복잡하다는 거야. 알겠어? 더 복잡하다는 거. 전체 문장을 받았다는 얘기야. 이렇게 받아. 아, 그렇구나. 문어는 구어에 비해서 구어는 말로 하는 거니까 쉽죠? 간, 간단하죠? 어? 그치? 어. 그래서 문어가 복잡하다는 거는 결국은 뭐를 읽는 것을 더 수고롭게 만든다. 애쓰게 만든다. 알겠죠? 복잡하다는 것이. 그래서 아주 간단한 것 같지만 가목적어 나와 있죠. 그 다음에 컴마 치고 계속적용법 나왔을 때 그 계속적용법을 it로 받을 수 있죠. 그럼 it가 받는 게 바로 뭐냐면 문장 전체죠. Written language is more complex까지. 그렇죠? 이게 포인트. 하고 내야지. 계속적용법에. 자, 세 가지 특징 꼭 형태상 특징 첫 번째 콤마가 온다. 두 번째 특징은 자, 콤마 which, 콤마 whom, 콤마 who 어찌됐든 간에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로 바꿔줄 수 있다. 세 번째 특징 선행사를 꾸며주는 게 아니라 뭐한다? 설명한다. 데려와 설명한다. 알겠죠? 절대 잊지 말라.